웬만하면 팔은 이런 종합운동으로 채우도록 노력하자. 힘이 팔인 거 이거는 영춘권이나 팔굽혀펴기로 유지시키고 스피드를 이제 좀 이제 올려봅시다. 아이씨, 배고프대. 자식. 그래, 배고프면 싸움이 안 되지. 밥을 먹어야지. 주방장 커피 안 해놔요? 커피? 아, 미치겠네. 커피를 안 해놔. 아, 커피 제일 소중한 거 알면서 커피 제일 애정하는데. 이거 이지로 하면은, 이지 버전으로 하면은 스탯이 다음날이 돼도 안 떨어진다더라고. 뭐 그거야 뭐 여러분들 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좋아, 구다. 팔, 구, 십삼이다. 근데 또 이거 다음 경과일 되면서 분명히 떨어질 거거든? 떨어진단 말이야 이거. 아, 많이 떨어졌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 정도면은 이걸 구로 올린 다음에 이제 종합운동을 다 해버리자. 힘을 영춘권 같은 걸 해서 힘을 또 요 정도 올려야 되고, 힘 한 요 정도 올려야 되고, 민첩도 한 요 정도 올려줘야 안 떨어지겠죠? 힘이 너무 조금 올라가는데? 힘을 좀 더 올려면은 힘을 또 따로 운동을 해야 되겠는데. 자, 에너지가 거의 다 차가니까 에너지 좀만 더 채운 다음에 또 트랜스포머 그 터미네이터들 또 두드려 패러 가야 되고. 밥 생각난다. 밥 먹으러 가자. 다른 길도 복합적으로 선택하는 거 되는데 스탯이 많이 든다고. 이거 한 번 찍을 때 스물다섯 개씩 든단 말이야. 그거 찍을 바에야 거북이 거 찍는 게 낫지. 커피를 안 만들어 놓네 얘가. 이 이불로 커피를 안 만드나?
선물 주고, 선물 주고 사랑에 빠지면은, 아, 또 시작이네 이거. 얘기, 얘기 조금 해줘야 돼. 그래도 얘기 조금만 하면은 하트 뾰로롱 뜬단 말이야. 하트 뾰로롱, 하트 뾰로롱, 하트 뾰로롱. 너 어디 아프니? 어이, 야, 하트 뾰로롱. 잠깐만. 안돼, 이거 경과일 지나간단 말이야. 하트 뾰로롱. 이 양아치 같은 놈 십오만 원을 그냥 처먹네. 하루 그냥 하루를 지나게 얘기를 하잖아. 와, 이거 진짜 비효율적이다. 여자친구는 진짜 진짜 여, 어, 여자친구는 진짜 효율이 하나도 없다 진짜. 여자친구 다시는 이용 안 한다 진짜. 아, 여자친구 쓰지 마자. 여자친구 진짜 효과가 없다. 여자친구는 아까워. 시간 아깝다. 오늘 하루에 거의 그냥 다 썼어. 그냥 하루에 칠십 퍼센트를 다 썼어. 사분의 일을 다 썼다 하루에. 어, 이러면 어떡해. 또 스피드 또 떨어질 건데. 아, 큰일 났네. 계속 스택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어. <laughs> 터미네이터 잡으러 가야 되는데. 좋아, 이거 구로는 안 떨어지, 구 밑으로는 안 떨어지겠다. 그치? 대신 칠 밑으로 떨어져 버렸지? 힘 이거 올려버리자. 스피드 십으로 가자고. 잘 봐. 지금 곰의 길을 가려면은, 곰의 길에 가면은 무슨 스킬이 있냐면요, 머슬 메모리라고 힘이 팔 미만으로 떨어지지 않는 스킬이 있어요. 근데 처음에 곰 이십오 열어야 되지? 여기서. 그러면 얼마가 뜨냐면, 자, 여기 곰의 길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은 이십오, 오십, 칠십오, 백, 백이십오, 백오십, 백칠십오, 아니지, 백칠십오, 이백, 이백이십오, 이백오십. 이게 이백오십 포인트가 있어야 돼. 오케이?
이런 겁니다. 그 포인트를 모을 전 자신이 없단 말이에요. 왜 안 하는지 알겠지? 복합적으로 갈 수가 없어. 어, 답이 없는겨. 자, 에너지 드링크 좀 사갑시다. 고기 사고 에너지 드링크 사고 바로 터미네이터 잡아야지. 파워슈트 재료를 모아야 되니까. 꺼져. 넌 임마 무슨 이티처럼 생겨가지고. 이걸 쓰지 말고 스피어를 써도 되겠다. 좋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로봇 스탯이 높아도 스킬이 다르잖아. 스킬 같은 게 있잖아 우리는. 좋아, 아까보다 느낌이 좋은데? 다음. 두 번만 더 이기자. 두 번만. 로보캅만 무찔러. 로보캅 잘 싸우네 오늘따라. 에이아이 윈도우 팔로 바꿨니? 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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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왜 이리 잘 싸워졌어 얘. 에이아이 바꿨네 이거. 됐다. 자, 이러면은 스피어를 빼고 거부권을 쓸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오, 되게 잘 피하네. 하지만 다운. 오, 야, 아슬아슬한데? 하지만 우리가 더 유리하다. 우린 스탯을 일이나 더 올리고 왔다고. 그렇지! 오, 야, 두 번은 못 이기겠다. 이제 여기서 후퇴하자. 제발! 부품! 오! 암호 하반신! 뭐야, 이렇게 해서 몇 번 해야 되지? 지금 또 체력이 없지. 집에 가서 단련해야 됩니다. 우리 또 집에 가서 단련해야 돼요, 여러분들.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아무 부품을 다 모으고 폭신이의 복수를 하는 거야. 커피를 좀 모아두자. 커피가 잘 안 쌓이니까. 자기야, 버프 한 번만 더 줘. 치. 야다나. 자, 시간은 많이 없으니까 종합적인 운동으로 두 개 다를 유지할 수 있게 잡아보자. 아, 주방장 커피 잘 안 해놔. 주방장 완전 짠돌이야. 짠돌이도 못 말려야. 좋았어, 안 떨어졌다. 계속 팔, 구, 십삼을 유지하자. 운 좋으면 힘도 구로 올릴 수 있으니까. 좋아. 힘, 힘, 힘. 힘이랑 힘도 구 한번 해볼까? 힘도 구를 한번 노려보자. 스피드에서 구가 안 떨어지게 계속 유지를 하고 힘 운동을 계속 꾸준하게 해주면은 올라가긴 올라갈 거거든? 구구 십삼? 어, 구구 십삼 한번 가보자 그래. 자, 이러면 또 스피드 떨어지지?
자, 이러면은 스피드 운동에서 스피드 또 안전빵까지만 올려둡시다. 자, 스피드 안전빵까지 올려두고 그 다음에 다시 그대로 힘운동. 힘을 구로 만들기 위한 노력이야 지금 이거는. 구구십삼 유지할 수 있겠다. 아, 이 식충. 그렇지! 구다! 자, 여기서 잘봐. 구구, 구구십삼이잖아. 여기서 캐비어를 먹으면, 아니다, 칠면조를 먹으면 체력이 올라가잖아. 그렇지. 캐비어 하나 먹고, 그 다음에 에너지 드링크 두 개 먹고, 이러면 또 컨디션 좋거든? 그러니까 한 번 더 가자. 좋아. 간다. 세다 세다 세다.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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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체력은 음식 먹어서 채웠잖아. 애초에 로보트를 근데 주먹으로 때려잡는 것도 대단하다. 얘들한테 주, 죽여서 부품을 얻어가면은 좋았어. 여기 이기면 스킬 포인트도 열 개씩 꾸준하게 주니까 거북이 스킬 못 찍었던 거 다 찍을 수도 있으니까. 오, 세다. 야! 야, 이제 그냥 센데. 로보캅 그냥 완전 찌끄레기 깡통이네, 깡통 그냥. 어? 야, 깡통 컷. 구구십삼이 답이었어. 정답은 구구십삼이었어.
아하! 자, 욕심내지 말고 바로 여기서 그냥 기권합시다. 자, 어떻게 됐죠? 아, 부, 이번에 부품을 입수할 수 없었다. 정말 정확한 오십 퍼센트야. 자, 슈퍼 들려서 에너지 드링크 사고 계속 이거 반복이야. 어쩔 수가 없어. 이렇게 노가다 해야 돼. 그 다음에 이 파워 슈트를 다 만든 다음, 다음에 그걸 해야지. 부목의 두, 두목의 비밀기지 가서, 아, 부목의, 부, 두목의 비밀기지 퀘스트를 끝낸 후에 해야 됩니다. 좀만 자자. 금방 오르잖아. 자기야, 나 버프가 다 까지기 시작했어. 자기야, 좀 미리 버프 좀 받으면 안 될까? 나쁜 기집애. 선물 미리 줘놔야지. 그래, 좀 있으면 이거 끝날 거니까 선물 미리 줘놔야겠다. 그리고 빨리 힘, 힘을, 힘을 구로 유지시켜야 돼. 아니, 대화하기에도 안 돼. 좋았어. 자, 스피드 좀 더 이제 스피드 안전바까지 올려둡시다. 그래도 스탯이 올라가긴 올라가네, 그지? 엄청 오래 걸려도 그렇지만, 엄청 오래 걸려서 그렇긴 하지만 올라가긴 올라가네. 힘도 이제 여기까지만 유지해두면은 이제 뭐 딱히. 좋아. 자기야, 자기야, 나 아까 선물 준 거 기억나지? 자기야, 자기 그 소파에 지금 누구 때문에 앉아있는 줄 알아? 자기야, 지금 그 소파에 누구 때문에 앉아있는 걸까? 어? 지금 그 읽고 있는 잡지책 그 누가 사줬어? 어? 자기야, 자기 그 가죽 점퍼 누가 사줬어? 어? 나지?
어, 됐다. 그래, 자기야, 욕할 뻔했잖아. 가자. 운동하러 가자. 체력도 백 퍼센트 다 채우면 또 로보트 하러 가야 돼. 아, 원래 입던 거였나? 아, 괜찮아. 새 거 사줬어. 이런 쪼잔한 남자. <laughs> 여자들은 이런 남자를 좋아한다고. 어, 오빠 진짜 그거 사준 거 갖고 그럴 거야? 헐, 방금 목소리 존나 재수없었다. 자, 이제 구만 계속 유지합시다. 구구 십삼을 유지하면서 체력은 또, 아, 이러면 또 이제 민첩을 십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얘들아. 좋지 않냐? 이제 민첩을 한번 십으로 만들어봅시다. 이렇게 해서 슬슬 올리는 거야, 스탯을. 계속. 이런 식으로 해서 스탯을 계속 천천히 올리는 거지. 자, 힘은 안전빵까지만 만들어 놓고요. 좋아, 이 정도면 힘 안전빵이지? 자, 이제 스피드를, 초록색은 십삼 미터로 안 떨어져요. 지금 스킬을 찍어놔서 십삼 미터로 안 떨어지는 스킬을 찍어놨습니다. 돈? 돈이야 광고 한번 찍으면은 팔백 달러씩 들어오니까. 음, 십, 십, 십삼으로 가보자 한번. 배고프다. 커피가 두 개가 됐어요. 주방장이 이제 드디어 말귀를 쳐먹기 시작했어요. 뭐라 했어요? 아니요. 커피 많이 만들어 두시라고요. 자, 힘은 또 안전빵까지. 철봉이요? 철봉은 민첩 올라갈 거예요 아마.
좋아, 십 찍었어 얘들아. 십 찍겠다. 십 찍고 바로 또 터미네이터 부스로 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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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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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됐다. 버스 타고 가야 돼요. 버스 타고. 됐어. 간다. 야, 구십, 야, 구십이야, 구십. 구십, 십삼이야. 너 임마 꺼져 이티. 그치? 로봇 전부 십이라고? 그니까 우린 스킬이 있잖아. 퍽도 많고. 어, 아까보다 좀 더 잘 싸우는 것 같아 확실히. 그지? 스탯 일 차인데. 자, 로보캅. 이 잘 보니까 하체가 <laughs> 하체가 좀 부실하네. <laughs> 로보캅이. 타, 그렇지. 자, 이제 마지막. 어, 얜 역시 좀 잘 싸운다. 아우, 안되겠네. 백, 백 퍼센트 도전해볼라 했는데 팔십삼으로는 안되겠다. 그치? 안전방으로. 마지막까지 못가. 팔십삼으로 못가겠다. 오! 상체! 이제 뭐 끝인가? 더 있어야 돼요? 더 있어야 되나 보다. 마지막 이제 머리겠죠 아마? 아, 체육관으로 가면 안돼! 아, 실버 꺼져! 실버 임마, 넌 임마. 어디서 감히 건방지게 너 때문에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건데. 감히 실버 주제.
<laughs> 주방장이 해주는 칠면조 같은 거 손도 안 대네. 우린 역시 처음부터 끝까지 생고기만 먹고 있어. 가자, 생고기 파이터! 하! 어, 이거 효율 떨어진다, 야. 줄넘기로 바꿉시다. 그래, 저놈이 빚 갚아야 된다고 매달 팔아넘겼잖아. 썩을 놈이. <laughs> 이름도 실버가 뭐야? 하필 내 오버워치 그거랑 똑같아가지고. 자, 힘을 좀 안전빵으로 올려놔야 될 것 같은데 십, 일단 민첩을 먼저 안전빵으로 좀 올려둡시다. 확실히 십은 좀 유지하기 어렵네. 계속 구, 십, 십삼으로 가야겠다. 그러면서 일단 로봇 부품을 다 모으자. 좋아, 구. 좋았어. 십도 이제 안전빵으로 달리고 있다. 그럼 이제 힘도 십으로 올릴 수 있다는 거지. 어우, 상실 너무 크다 근데, 그치? 이 타이어요? 보여줄까요? 타이어도 종합적인 운동인데 타이어를 망치로 때립니다. 끝이에요. 그럼 이제 종합적으로 오르는 건데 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잭슨 집에 있는 로이 잭슨 집에 있는 엔진 두들기는 거랑 뭔가 약간 좀 비슷해 보이는 것 같죠? 더러운 로이 잭슨. 아니, 여자친구 버프가 끝날라 하잖아. 아이, 뭐 음식 많은데 뭐 여자친구 버프 그냥 필요 없어. 아유, 우리 여자친구 아, 속은 착한데 싸가지가 없었어. <laughs> 힘 잘하면 팔 되겠는데? 오, 살았다. 집 철거당했냐고? 모르겠어. 집이 없어졌어.
일단 힘을 안전방까지 올려둡시다. 아, 도핑하면 안돼. 도핑하면은 부작용으로 스탯이 엄청 떨어져. 예를 들어 십에서 도핑을 하면은 십이가 된단 말이야. 근데 부작용으로 막 팔, 구 이렇게 떨어져. 더 떨어져. 완전 손해야. 마지막 엔딩 전에 놨어야지. 집도 망치로 부셨나봐요. 충분히 가능성 있는데? 진짜 장난 아니고 가능성이 있어. 가자. 제발 이번에 마지막이어라. 제발. 지금 한 부품, 부품 한 개만 구하면 되거든요. 머리 머리 터렛기. 이번 오십 퍼센트가 터지면 바로 폭신이의 복수를 할 수 있게 됐어. 그치, 별거 없지? 아직까지 뭐 힘든 거 없습니다. 좋아요. 무난해요. 자, 다음. 폭신이가 누구냐고요? 내가 키우던 고양이. 이 깡철 주제에, 어? 깡철? 깡통 주제에? 어디서 임마? 집에 가, 이 새끼야! 집에 가! 집에, 집에 가! 별거 없군. 다음, 로보캅. 고양이 누가 죽였냐고요? 녹방 보세요. 감동적입니다.